아.
아, 제발.
아, 알이 없어서 못 쏴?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아.
와, 알만 있었으면 지금 못 왔을 텐데. 어, 투리버다.
어, 투리버.
어?
오.
은초 한 방만 쏘고 태우고.
오케이.
와.
와.
아래 거?
와.
탱크 투리 두 방 쏘고.
와, 졸라 잘 쓴다.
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 근데 계속 빡세, 계속 빡세, 근데.
벚꽃 장난을 하고 있어 이 아저씨가. 따! 나와라. 어, 왜, 뭐해, 뭐해, 왜 안 들어가? 아, 진짜 왜 그래?
아, 참. 억까당해서 질 뻔했네. 아, 환질 할까 말까. 아. 지성아, 이거 어제 재호 형이 나한테 한 거야. 아, 진짜
이랬는데.
안 되네. 아, 왜 이렇게 이기 힘들지?
설마.
위너실리345님 별풍선 337개 감사합니다.
그 빌드?
아, 민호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할만한데?
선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번에 BBS 하다 죽어서 안 할 것 같은데. 이 맵은 언덕이라 뭔가 마린 탱크 vulture로 저기 마인 깔러 가기 부담스럽던데. 아, 물어봐.
아, vulture.
아, 아까워.
안 깔린다.
아, 왜 삥나?
저게 딜 안 들어가?
아.
빡센가 이거?
아니야, 그냥 막아 이거. 이거 개thank you야 이거.
그냥 막아.
재용 어거지야 이거 진짜. 미니 배치 이상해서 어거지인데. 이 토스 입장에
이거는 우리가 무조건
와,
thank you야 이거
이득이지.
잠깐만.
결국은.
와, 탱크 때리기 뭐야?
왼쪽 들어라.
어이, 아,
야, 언덕 데미지가 어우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언덕 데미지 옷가 왜 이렇게 나와?
제발, 제발, 제발.
근데 이거 좀 빡세다?
아, 제발, 제발. 오.
오.
아니 근데 인구수가 왜 이래?
아, 그냥 짤막이야.
빡세진 않아, 빡세진 않아, 빡세진 않아.
짤막이야.
아, 그래?
야, 얘.
길쭉이야, 길쭉이.
이제 속업 때 vulture 쌩 까는 것만 조심하면 돼.
이라긴 해.
아니 인구수가 근데 왜 이렇게 안
야, 많아.
쌩깍이, 쌩깍이 이것만
좋냐고.
아, 지금 테란이 계속 vulture 찍고 있잖아, 지금.
조심하면 돼.
그래서 그런 거야?
어. 탱크 없어, 지금 테란.
3대2 지으러 가.
노탱이야, 노탱크.
팔 취소하고.
아, 까다롭게 하네.
마당 가스가 뭐가.
이럴 때 어차피 윤철이는 여기서 리버 가면서 잔액 빨리 지어서 괜찮아. 그러고 리버 캐리 하잖아.
그래, armory도 아직 완성 안 됐고 공일업도 안 찍혔고.
리버 가고 나서 얘는 잔액을 빨리 먹어서.
휴.
셋이 피자.
야, command 지었어, command. 봤다, 봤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콕.
일꾼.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 형, 형.
일꾼. 그렇지.
오.
나이스. 와, 세 마리.
와,
와, 나이스.
개 뻔했다.
저 골리앗 사업 돼 있는 건데, 와, 씨.
싸다구 세방 따다닥.
와. 나 아찔했다.
사업 돼 있는데 왜 안 때렸어?
Facility도.
몰라.
사정거리 안 다.
아, 나 들켰다. 캐리어 들켰다.
아이, 딱 보이냐. 왼쪽에 졌어야지.
어차피 코어 돌아가고 있었어가지고.
야,
막을 수 있나?
야, 이게 똑같으로 3스타가 찍혀 이거?
3스타는 뭐야? 말이 안 돼, 3스타는.
그러게. 여기서 올질론만 찍으면 찍히나?
3스타는 3스타는 욕심이야?
그냥 안 찍는단 마인드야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지상 안 찍는단 마인드야.
아,
지상 안 찍는다고?
그냥 리버만 찍고 지상 안 찍는단 마인드야 이거.
오테마가
3사 돌리려면 3시까지 찍었잖아.
이거 리버로 극한의 컨트롤 해야 될 것 같은데.
리버로 만 막을 수 있단 마인드야.
쭈기 형 이럴 때 진짜 3시랑 5시 언덕 멀티 먹고 <laughs> 존나 언덕에서 개짱나게 하긴 하던데.
얘는 가능해.
어. 근데 쭈기 형은
앞에 탱크 한번 잘라주나?
캐리어 찍어봐. 캐리어 찍어봐.
저 게이트도 짓는 것도 그냥 짓는 거라서 이게 의미가 없어. 어차피 게이트 올린 거.
야, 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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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오, 스캔이 옵저버 안 보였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또 잘 냅뒀다 저 위에.
3스타 왜 안 찍어?
가스가 안 되나 봐.
찍었다.
떴네.
이제 찍었다. 어이, 어이, 라곤이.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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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라곤이 뒤로 빼하고, 빼야돼, 빼야돼, 라곤이. 어? 근데 트리플 먹고 오네?
들 먹고 짜내겠지.
1, 1업 때 나올 거야 아마.
돌렸고. 얘 어차피 5시까지 짓고 그냥 유닛 한 개도 안 찍을 거야.
스캔 빵. 근데 이거 사업 골리앗 있어서 조심해야 돼.
지금 봐봐, 유닛 한 개도 안 뽑고 얘 원래 5시까지 지금 짓는데?
그러니까 원래 짓는데.
지금 짓고 지상을 찍지 말고 지금 지어.
가스 캐자, 가스 캐자. 와, 근데 진짜 어떻게 진짜 지상 없이 이렇게 쉬워.
얘는 지금 지상 한 개도 안 나오잖아.
이거 시간을 진짜
아니 근데 캐리어 하나도 안 나와 있는데 이거 막을 수 있는 거야?
여기서 two reaver로 짤 좀 치다가
리버로.
와, 투리버를 어떻게든 버티겠단 마인드야.
언덕에서 막아야 돼.
미친놈인 거야?
아니 5시는 근데 빡세다 생각해서 안 짓나 보다.
아니 다시 얘는 지어 원래.
이걸
돈 되면 짓긴 할걸?
와, 근데 테란병 존나 많은데.
캐리어가 평소보다 좀 더 빨라서 그런 것 같아. 다음 캐리어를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단의 캐리어 할 때는 진짜 빨리 먹는데.
리버 살짝 아!
야!
어, 이게 닿네. 아.
다 할 것 같았어.
잠깐만, 위험하다.
오케이, 찍어야 돼.
이거 돈 벌어야 돼.
오, 리버, 나이스. 리아시 하나.
어, 근데 시간 진짜 개잘 끌고 있긴 해.
말이 안 되게 끌고 있긴 한데.
대각이니까, 뭐, 근데 멀어. 근데 멀어. 아, 리버, 오. 오, 쉣. 어이, 어? 아니, 이거, 근데 이게,
아, 뭔가 근데 왜 이렇게 빡세냐.
빨라.
이렇게 빡센 것 같지?
오 형이 존나 단단하게 진출 잘하네.
야, zealot 좀 올려. zealot 몸 대고 리버 짜려야 돼 이거.
그래 나왔고. 밑에 찍혔고.
아, 근데 밑에 저거 후디는 빠졌어야 되는 것 같아. 7개 너무 적은데.
리버.
살짝, 들어, 들어, 들어.
야, 리버!
형 reaver reaver reaver.
들어 빠지고.
골리앗이 없는데 거의 지금.
근데 후속 조금 오긴 해.
야야 리버 닿는다.
여기는 버리나?
야, 여기 버려야 돼. 여기 버려야 돼.
일꾼 빼고 일꾼 빼고 일꾼 빼고.
최대한 시간 끌기?
아, 근데 이게 다시야 지어져 있었으면 지금. 마당 일꾼.
아, 들어가, 들어가. 셋이 들어가, 셋이 들어가, 셋이 들어가. 야, dragoon, dragoon, 셋이 dragoon.
야, 윤철아 너
형!
야, 셋이 dragoon 다 죽는다.
안 봐?
윤철아.
아,
윤철아 너 셋이들 안 봐 이거?
아, 야, 윤철아.
아, 정면 리버 보느라 못 본다, 얘.
셋이 다 죽었어.
아, 근데 지금 이러면서 아니 다시 지어서 다시 일꾼을 옮겼어야 되는데 본진마당 일꾼들을.
그러니까. 아, 원래 주기 형 그런 게임 잘 하던데.
리버.
나이스. 근데 리버 짤 잘하고 있어.
지금 근데 좀 빨았는데?
야, 6개, 야, 5개 나왔어.
아, 이거 알이 없다, scarab.
아,
아.
아, 제발.
아, 알이 없어서 못 쏴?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아.
와, 알만 있었으면 지금 못 왔을 텐데. 어, two reaver다.
어, two reaver.
어?
오.
윤철 한 방만 쏘고 태우고
오케이.
와,
와, 와.
아래 거?
탱크 두 방 쏘고 태우고.
어,
와, 졸라 잘 쓴다.
어. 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 근데 계속 빡세, 계속 빡세, 근데.
제발. 아, 빡세, 빡세. 아직 빡세.
아, 죽었어, 리버. 하나 죽었구나, 하나.
캐리어 9K까진 찍혀 있는데.
5시 도저히, 5시는 도저히 손이 안 되나봐.
아, 근데 저 3시에는 저거 7마리만 있었어도.
근데 여기 언덕에서 이제 리버 캐리어로 버티면 되지 않나?
어차피 이거.
또 나왔다. 공 2업도 됐다.
버텨봐, 버텨봐.
제발 버텨봐, 제발.
잡자. 그치. 두 마리 다 잡자.
제발 버텨.
탱크 살살 녹는데?
제발 버텨야 돼.
야, 게이트 랠리.
오, zealot 던져주고.
나이스 리버.
리버 왜 안 써?
리버. 야, 한 방, 앞에, 쏴.
아, 리버 좀 싸줘. 야, 어디가?
드라, 야, 드라 랠리. 아.
근데 스플래시 데미지 하긴 했거든? 어차피 이거 공이업도 안 찍히고 테란도 개 올인이어가지고.
그러게, 4컴도 없고, 아예 개올인이긴 한데.
스플래시 데미지? 안 돼 있는데?
이기는 구도 같은데, 토스 입장에서 이거는.
어. 야, 캐리어 쌓였다, 이제.
테란 그 본체를 못 깨.
아.
본체를 깰 수가 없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밑에서.
자, reaver, reaver, reaver.
탱크. 탱크 앞에 거만.
탱크 잡고, 탱크 잡고.
그렇지. 그렇지.
한 개 더 잡아야 돼.
아니, 이게 존나 까다로워, 진짜. 골리앗이 전진하면 리버가 때리고.
어, 더 잡아야 돼.
어.
또 탱크 정진하면
된 거 같은데?
탱크만 잡고, 탱크만 잡고, 탱크만.
탱크 잘리고.
오케이.
된 거 같은데? 된 거 같은데?
아, 진짜, 아, 테란 개욕 나온
된 거 같은데?
와!
상황이다, 진짜.
어, 욕 나오는 상황이야,
와!
된 거 같은데, 이거?
이거는.
와, 죽시, 씨발, 리버 캐리어, 진짜.
말이 안 돼. 리버 캐논 달인이야, 얘는.
와, 진짜 개욕 나왔다, 이거.
와, 리버 뭐야?
와.
화나지, 화나지. 말이 안 되지.
진짜 된 거 같다, 이제 진짜 된 거 같다.
개멀리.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진짜.
된 거 같아.
와.
와, 전진 속도
아, 씨발, 이거
와, 마당이
미쳤다.
솔직히 재호 형이 못한 게 뭐야, 이거?
못한 게 없어.
안 깨지네, 이게? 어, 리버 또 나왔다.
와.
못한 게 없어, 못한 게. 테란.
리버 캐리 진짜 잘 쓴다.
와, 지린다, 근데, 진짜. 아.
와, 막아지네 이게.
잘한다 잘한다.
와.
공이업이야.
마당은 깨져야 되는데 이게 마당이 막아지네.
그러니까.
GG야?
와, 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할 게 없어.
이제 진짜 끝났어 그냥 게임은.
와, 지리네.
이제 10회까지 나오고 035까지 찍혀있고.
뭐야, 공사호까지 찍혀있네?
와, 말이 안 된다.
와, 근데 이거 진짜 테란 어떻게 써야 돼요, 형?
인구는 비슷했지만 튕기면 아니, 패배 처리해줘야 돼 이거.
인정. 와, 나 진짜 테란이 이것보다 어떻게 더 잘하지?
너 잘해봐.
<laughs>
그러니까 뭘 더 잘해야 돼, 진짜로.
리버를 잘 제거해야지, 시즈모드로.
그럼 캐리어가 잡는다니까?
그럼 고스트 뽑으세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더 빨리 나왔어야 됐나 봐. 그냥. 그밖에 없는데 진짜로.
너 아니 쭈경이 이기고 싶을 때 이게 꺼내는 빌드긴 하잖아.
난 이거 책임감 제대로 느꼈어 지금. 나 윤철이 지금. 그냥 보였어 그냥.
아,
이 맵에서 이거 진짜 잘해. 이게 산땡이도 언덕이고 마당도 언덕이라.
저번에도 재호 형 상대로 이걸로 이겼던 것 같은데.
얘 진짜 이기고 싶어 이 빌드 쓰더라고.
그래서 토스에 얘는 이 맵 나갈 수 있어 테란전.
이것 때문에요? 이 빌드 때문에?
얘 이거 하면 웬만하면 이겨 보면.
나도 계속 막 유리해도 지던데, 이거 하면. 결국에.
그러니까 이게 원래 유리할 때만 쓸 수 있는 빌드인데.
개사기야.
와, 11시 리버 좋다.
오,
개고수다.
진짜 개 잘한다. 역시.
나이스하다 나이스하다. 역시.
근데 이거는 진짜 리버발로 막은 것 같은데?
035 캐리어.
진짜 리버발로 망한 거지.
응. 그래 맞아. 리버 빨로 막는 거야.
와.
좀 상업 골리앗으로 확 가면 안 돼? 더?
<laughs> 근데 확 가야지.
그러다 병력 죽으면은.
1승을 못해. 아, 참. 1승 하는 게 어려워? 아, 내가 아니면 내가 좀 천천히 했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급하겠다. 아, 멀티 먹고 천천히 했었어야 되는데. 와.
나이스.
와.
휴.
나이스.